데드 버그는 척추협착증 환자에게 허리 안정화와 코어 근육의 다혈근, 복횡근, 횡격막, 골반 기저근 강화에 매우 좋은 운동입니다. 바닥에 누운 상태로 두 팔은 천장으로 뻗고 두 무릎을 구십 도로 구부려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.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며 골반을 중립으로 만듭니다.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준 상태로 오른팔과 왼다리를 동시에 천천히 뻗어내리며 허리가 뜨지 않게 합니다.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뻗고 숨을 들이마시며 다시 원상태로 돌아옵니다. 힙 브릿지는 엉덩이 둔근과 햄스트링, 코어 근육을 강화하여 허리 안정성을 높여주고 협착증으로 좁아진 신경통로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바닥에 누운 상태로 다리를 엉덩이 너비로 벌려서 두 무릎을 구부립니다. 아랫배에 힘을 주고 엉덩이와 등 순서로 천천히 들어올리며 어깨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오 초간 자세를 유지합니다. 통증이 있다면 아프지 않는 범위까지만 들어올려서 버팁니다. 제가 그동안 유튜브 건강멘토 채널에서 가장 많이 사랑받았던 건강 루틴과 통증, 질환 관리법을 한 권의 책으로 정리했습니다. 펀딩 참여자 대상 이벤트 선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영상 아래 펀딩 링크에서 꼭 확인해주세요.